안녕하세요. 캡스톤디자인 경진대회 참가자 TAXON팀 김수빈, 문예린입니다. 연구 주제는 해양공생 미생물 신종 발굴 및 자원 확보이며 이 연구를 진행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종 발굴에 대한 내용입니다. 생물 다양성 협약 및 나고야 의정서 채택 등에 따라 생물 유전자원에 대한 주권이 인정되면서 자국 생물 자원에 대한 접근 통제, 해외 자원 접근의 어려움, 이익 창출에 대한 규제 등이 심화되었습니다. 결국 우리나라 고유 자원의 확대가 시급한 상황이며 자원 확보에 대한 노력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 미생물 자원의 원천으로 토양을 벗어나 난배양 미생물, 공생미생물, 해양 환경 등 독특한 환경에서 특정 생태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특이한 생리활성을 갖는 새로운 유전자원의 탐색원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양 동물 중에는 해면동물, 태양동물, 염채동물, 산호 등 많은 유용 숙주 생물들이 있습니다. 스폰지밥의 등장인물들이 바로 유용 숙주 생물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희에게 가장 친숙한 스폰지밥이 그림 아래에 있는 해면 그 자체로 저희가 이번 연구의 주재료인 해면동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면동물은 가장 많은 생리활성 물질을 생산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지금까지 발견된 모든 해양 천연물의 삼십 퍼센트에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해면은 다음의 그림과 같이 안이 비어있고 구멍이 나있는 형태입니다. 이 구멍을 통해 해수가 흐르면서 미생물이 이동을 하게 되고 일부 미생물이 해면과 공생관계를 맺게 됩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해면을 통과하여 흐르는 해수의 흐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면동물과 공생하는 미생물, 즉 숙주와 미생물 생태계를 holobiont라고 불리웁니다. holobiont는 그림에 나타난 화학 구조식과 같이 다양한 생리활성 물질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Holobiont는 육상생물과는 다른 생육환경, 즉 높은 염분, 수압, 저온 등의 특수한 해양 환경에서 진화를 거듭해왔기 때문에 육상 미생물과는 다른 다양하고 독특한 이 차 대사물질의 생산이 이루어질 수 있는데요. 현재 해양 생물권에서 다양한 대사산물인, 즉 항암제, 항진균제, 항바이러스제, 효소저해제, 소염진통제, 면역억제제 등을 생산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으며 이 때문에 천연물의 화학공장 혹은 금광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저희는 스쿠버 다이빙을 통해 해면과 다양한 해양생물을 얻고 이렇게 채집된 해양생물의 균질액을 만들어서 미생물을 얻습니다. 확보된 미생물을 현미경으로 찍으면 위와 같은 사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미생물이 저희가 동정하여 발견한 신종입니다. 이 신종 파라슈아넬라는 대한민국 서해에서 채집된 해면에서 분리되었으며 형태학적으로 둥근 막대 모양이고 호기성이며 연한 노란색을 띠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최적 생장은 이십오 도, 피에이치 칠 점 영에서 칠 점 오, 엔에이씨엘은 이에서 삼 퍼센트로 나타났으며 지씨 함량은 삼십구 점 팔 몰 퍼센트입니다.
또 하나 중점적으로 봐야 할 것은 계통수인데요. 저희가 발굴한 신종 파라쇼아넬라는 이공이 아이지 이 다시 팔 넘버를 가지고 있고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보았을 때 파라쇼아넬라 속에 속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신종과 관련된 논문은 해당 학문인 미생물 분류학 분야의 체계, 세계 최고 저널인 아이제이에스이엠에 accept 되었으며 추가적으로 생명활성 물질 등을 연구하여 제품화를 통해 특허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자원 발굴과 활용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생태학적 연구 결과 해면에서 생성되는 대사산물들은 포식자의 공격이나 미생물 감염, 다른 고착 생물의 부착 등의 위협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방어를 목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히르티고스 프로티우스 해면과 공생하는 미생물에서 추출한 아스파라진을 이용하여 백혈병 치료제를 만들 수 있고, 수베리아 크리바 해면과 공생하는 미생물에서 추출한 퀴놀론을 이용하여 장티푸스 치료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호모피미아 해면과 공생하는 미생물에서 추출한 항미생물체로 항균제와 손세정제를, 할로콘드리아 오카다이 해면과 공생하는 미생물에서 추출한 얼테라마이드 A로 항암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종을 발굴함으로써 생물자원의 무기화에 대비하는 유용한 생물자원 확보의 일환이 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해양 공생 미생물 유래의 대사산물, 효소 등과 같은 미래 고부가가치 핵심 바이오 소재를 발굴하여 유용 생명자원의 기능을 탐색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환경산업 소재, 식품 소재, 의약품 등에 접목시켜 한국의 바이오 산업 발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왼쪽의 도표를 보면 해외와 우리나라의 자원 확보 비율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확연히 우리나라의 자생 현황이 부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의 도표에서는 저희 연구 주제인 해양 미생물 분야의 자원 확보가 현저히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기관의 연구자원 현황을 보면 해수부가 가장 적으며 자원별 연구자원 현황을 보면 미생물 자원의 발굴이 가장 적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해양 유래 미생물에 대한 연구 및 자원 확보가 시급한 상황이지만 다른 분야에 비해 발굴할 수 있는 새로운 자원이 매우 풍부하기 때문에 물질의 연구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으므로 해당 분야의 연구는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위와 같은 기관들이 해양자원 발굴에 힘쓰고 있으며 앞으로 더 많은 연구자들이 해양자원들을 발굴 및 확보하여 해양 관련 연구에 매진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TAXON팀 캡스톤디자인 경진대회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